네.
군대에서 눈 많이 치우잖아요.
아, 네, 많이 추웠죠.
힘든 거 아시겠네요.
그쵸, 그쵸. 사회에서는 이제 겨울은 낭만적인데 군대에 들어가면은 이제 기다려지지 않는 계절이죠.
네. 네. 극혐.
첫눈, 아, 극혐.
네.
어느덧 겨울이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근데 혹시 겨울 좋아하세요?
저는 겨울을 제일 좋아해요.
왜요?
제 생일이 겨울이라서 전 겨울을 제일 좋아해요. 차차님은 어떤 계절 제일 좋아하세요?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겨울은 별로 안 좋아하고 봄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도 겨울은 뭔가 나도 모르게 그냥 들뜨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런 분위기는 좋아하죠. 꼬북님이 근무하는 부서에서는 겨울이라고 더 추가되는 업무나 해야 되는 사업이나 이런 게 있어요?
얼마 전에 딱 한파 비상근무조가 편성이 됐더라고요. 한파 발령이 나면은 근무표에 맞춰서 비상근무를 하게 돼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도 이걸 했었는데 새벽 두세 시쯤에 영등포구의 한파 관련된 피해 상황이나 조치 사항들을 정리해서 상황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음.
서울시에.
음.
새벽 두세 시 사이에 해야 되니까 잠이 들까 봐 뜬 눈으로 밤을 지샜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런 것도 한파 관련 업무라고 들었는데 버스 정류장 같은 데 바람막이로 이렇게 어, 네, 맞아요.
아, 온기 텐트.
그런 것도 다 설치하고 그러시는 거죠.
작년엔 되게 많이 설치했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온기 텐트는 조금 지양하려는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이렇게 공간이 밀폐되다 보니까.
네, 밀폐되다 보니까. 음.
음, 우리 영등포구청에서 겨울마다 하는 뭐 그런 사업이나 행사가 있나요?
제가 아는 거는 김장 담그기 행사가 있거든요.
김장연극이요?
네, 구청 마당에서 저소득이나 취약계층들한테 나눠줄 김치를 담그는 행사라고 들었어요.
음, 작년을 기억했을 때 구청 바로 앞에 마당에서 다 같이 어머님들이 김장 담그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공무원 되기 전에 그 봉사활동을 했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꼬북님도 직접 하셨어요?
진짜 하루 종일 엄청 열심히 담그시더라고요.
맞아요. 그 추운 날에.
네. 그거 말고도 따뜻한 겨울나기라고 혹시 아세요?
네, 들어봤어요. 딱이요.
네, 딱이요.
따뜻한 겨드랑이인 것 같지만.
<laughs> 아니고 따뜻한 겨드랑이가 아니고 겨울나기.
<laughs> 어,
이게 뭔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딱이요. 그러니까 따뜻한 겨울나기는 매년 겨울 시행하는 사업이고, 이게 아이엠에프 때 경제적으로 다 힘들어졌을 때 저소득층을 위해서 뭐 성금 활동이나 바자회 같은 거 이런 거 진행을 하는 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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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올해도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 이미 시작됐어요. 십일월 십육일부터 삼 개월간 이월 십오일까지 진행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저소득층, 소외계층 분들에게 드리는 그 현금이나 현물 기부를 하는 행사라고 알고 있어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도 그게 목표 액수가 있어서 그 액수에 도달하는 게 최종 그 목표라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 각 부서마다 이제 자발적으로 같이 기부금을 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맞아요. 이게 구민들만 모금을 하는 게 아니라 영등포구청 직원분들도 다들 기부를 하시고 좋은 뜻을 함께 하는.
음. 같이 겨울나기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저희 구청 복지정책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꼬북님 혹시 기부하셨을 때 얼마 정도 기부하셨어요?
굉장히 소액이었는데 마음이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만 원.
그렇죠, 그럼요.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만 원.
어, 이게 모아서 모아서 더 큰 금액이 되는 거니까 기부금은 그렇게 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기부자도 부담이 되면 안 되니까.
음.
내 생계가 어려운데 <laughs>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네, 여러분도 금액 상관없이 코로나로 모두 힘든데 작은 금액이라도 마음을 나누는 그런 의미 있는 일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얼마일 거예요?
제가 작년에는 만 원 했지만 올해는 이 년 차니까 이만 원 하려고.
오, <laughs> 전 그럼 삼 년 차니까 삼만 원.
<laughs> 삼만 원. <laughs> 저희 팀장님은 삼십만 원.
<laughs> 오케이, 좋다, 좋다.
괜찮죠? <laughs>
아, 요즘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
예, 추워져가지고 전 요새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침에.
네. 아, 맞아요. 맨날 이제 알람 맞추고 끄고 설정하고 끄고 설정하고 아, 참 힘든 계절인 것 같아요.
또 끄고 자고. <laughs> 예. 이제
오늘 주제가 뭐죠?
공무원의 겨울 생활?
네, 네, 겨울나기.
예.
네,
옹심님은 좋아하는 계절이 뭐예요?
봄, 가을 좋아해요.
음, 음,
봄은 이제 시작하는 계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좀 설레는 게 있고, 가을도 날씨가 제가 딱 좋아하는 선선한 계절이라서 좋아해요.
음.
달봉님은 어떠세요?
저는 여름을 좋아하고요.
여름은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추운 게 싫어서요. 추운 게 싫고 여름의 분위기를 그냥 좋아해요.
어, 음, 아, 놀고 수영 혹시 좋아하시나요?
더운데 시원한 데 가면 뭐 에어컨에서 뭐 놀고 뭐 물에서 놀고 이런 거 좋아해서. 아, 예, 물 좋아합니다.
아, 저는 물을 무서워해가지고 여름을 안 좋아하는 이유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부럽네요. 여름 되면 이제 그런 레포츠도 할 수 있고, 음,
네. 겨울이 되면 하는 업무가 있잖아요.
네, 어떤 추가 업무가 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겨울 되면 눈이 오잖아요. 제설 업무를 저희 토목직이 주로 해요. 공무원이 하는 제설 업무를 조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제설 업무가 간단하게 말해서 눈 올 때 눈 치우고 눈 오기 전에 위험하지 않게 방지하는 업무잖아요.
네, 아, 네, 아, 네, 네,
옹심님은 남자니까 군대에서 눈 많이 치우잖아요.
네, 아, 네, 많이 추웠죠.
힘든 거 아시겠네요.
그쵸, 그쵸. 사회에서는 이제 겨울은 낭만적인데 군대에 들어가면은 이제 기다려지지 않는 계절이죠.
네. 네, 극혐.
첫눈, 아, 극혐.
네.
첫눈이 내리면 아, 이제 시작이구나.
음.
청소도구를 들고 내리면 이제 새벽에도 나간 적이 있고 쓰는데 나름 체계적이에요. 앞에서 미는 분들 있고 뒤에서 그 밀다 남은 걸 또 치우시는 분들 있고 보통 이제 짬에 의해서 도구도 이제 배정받고 하다 보니까 나름 재미, 재밌었어요. 네.
군대에서는 직접적으로 눈을 치우는 그런 업무를 하는 것 같던데 구청이나 시청에서 하는 제설은 직접 치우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이제 그 전에 계획을 수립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다른가요? 음. 오.
올해 강수량이 얼마큼 예측이 되어서 구민들이 눈 때문에 이제 피해를 입지 않도록 계획을 수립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계획, 그리고 눈이 올 때를 대비해서 각 관련 부서에서 미리 어떻게 할지 정하는 것도 하면서 눈을 직접 치우기도 하는 게 공무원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달봉님도 혹시 직접 치워보셨나요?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임용이 돼서 눈이 <laughs> 많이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 다행이라면 또 다행이네요.
예.
네.
하지만 이제 눈이 적게 오든 많이 오든 상관없이 구청이나 시청에서는 매년 시월, 십일월쯤 되면 이제 제설 대책 계획을 수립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십일월부터 그 다음에 삼월까지 집중 기간이라고 해서 주관부서 도로과는 정말 많이 힘드세요.
음.
막 돌아가면서 밤새고 눈 오면 바로 출근해야 되고 주말 밤 상관없이 항상 그냥 그 기간에는 바쁘다고 보면 되고, 눈이 얼마큼 오느냐에 따라서 단계를 발령을 하는데 눈이 많이 올수록 심한 단계 발령을 하잖아요.
음. 아, 네.
그럴 때 도로과뿐만 아니라 다른 과 직원들도 다 뭐 출근을 해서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이제 미리 하고 있죠.
음. 음. 이 주제를 공부를 하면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각 과에서 이런 대책을 수립해가지고 제설 작업도 하고 또 그런 계획도 세운다는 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크게 막 눈에 띄진 않지만 저희가 이렇게 국민들을 안전을 위해서 하고 있다고 느꼈어요.
제설 작업 혹시 같이 나가게 되면은 제가 이제 군대에서 했던 경험을 살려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도록.
아, 네. 저희가 눈이 오면 와보세요. 저희 둘이 치우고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저도 성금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음, 눈이 많이 흔들리네요.
이게 많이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신규 공무원이다 보니까 많이 내면 저희 생계도 힘들어져 가지고.
음, 맞아요. 하지만 또 방법이 있습니다.